네, 방금 그게 폰, 네, 안녕하세요. 다시 사슬입니다. 지금 폰에 렉이 걸려가지고 방송이 중단돼가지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여기 뭐지? 하우 몇들. 뭐 이거 하면 뭐가 될 것 같은데? 뭐 이거 되는 거? 잘못 들은 거. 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뭔가? 됐나? 어? 오! 열렸어요! 여기 상자. 오! 대박. 오, 대박. 오. 오, 오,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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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난다. 헐! 오, 무슨 이거 좋은 거네? 점프 강화, 즉시 데미지, 야간 투시, 화염저항, 즉시 회복, 신속. 한번 가보자. Wait, let's go in. 여기 안으로 들어가라는 건가? 오, 어, 들어갔어요. 어, 어! 여기 또 뭐지? 오. For playing. Do you want number two? 어. 아. 아, 여기서 끝났다. 시즌 투를 기다리네요. 아, 그럼 이 다이아랑 검은 어쩌냐고. 자, 그러면 이만 사슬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질차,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뿅!